27, 26,
님들 그거 가지고 나익스로 로봇 만들자.
그래, 건담 가자.
23.
건담 가자.
그래, 건담 가자.
<laughs> 아, 망했어.
영웅을 선택할 차례입니다.
어,
야, 난 몰라.
아,
아 몰랑.
아, 너무 무서워 근데.
어?
아, 몰랑.
나익스는 끌려가도 안 뒤지니까 나익스가 몸방해. 오, 맞았다, 씨발.
어, 맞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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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
야, 이걸
꿀!
나이스.
지렸냐?
내 거야, 내 거. 아, 내 거 못 먹었어. 아.
이게 점프다. 재우고 화살 더하면 될 것 같은데?
재우자, 재우자. 잘 자, 이거.
재웠어.
뒤에 bounty.
화살 쏴. 화살 쏴, 화살.
풀릴 때까지.
아,
아이고.
아, 씨발.
망했어.
아, 이게 뭐야.
Bounty 보다가 못 맞췄어.
이거 아이.
그래도 잡음?
오케이.
잡았지.
망.
아닌데.
야, 죽여버려, 셋 다. 어?
다이.
Triple kill.
트랩.
Bounty.
아, 야메 구라사이.
제일 슬락한 일단.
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요. 이거.
오.
아, 일단 캔슬하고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, 슬라크 물었다. 슬라크 물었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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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 슬라크 여기 있다.
좆됨.
슬라크 여기 있다.
김피?
슬라크 여기, 슬라크 여기 있어.
이게 뭐야.
나 혼자 존나 쳐맞고 있는데?
아, 저거 자살하겠는데?
자살하겠다.
아, 씨발. 내가 메칸 좀 써주고 싶었다, 방금.
존망임.
전사들이 모습을 감춰라.
오,
갔다.
아이고.
그냥 가, 그냥 가.
여기 있다, 퀸 옆에.
나 맥해.
십새끼야. 아.
오, 레이즈 얍?
씨발.
아니, 레이즈, 레이즈!
<laughs>
진짜 소름 돋았다, 방금.
셰피님?
님들, 이거 핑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아니, 제일 긴 거 맞추면 되는데, 그냥.
제가 그 생각을 안 한 게 아닌데.
방광 울었다.
아, 진짜 놀라웠다, 방금은.
아, 다 빨피야.
제가 그 생각을 안 한 게 아니거든요?
상금은 내 거야.
나 라이온한테 갑니다.
나 메칸 좀 쏜다.
<laughs>
너 깝치면 아,
안 되겠다. 건담 시승, 시승.
시승.
야, 시승하기 전에 저거 죽여.
오케이.
오, 예.
퍼지 이쪽에 있을걸?
그냥 몸방이나 합시다. 이거 핑 너무 웃겨.
아, 저 핑 너무 구려.
아, 캐피님.
피노스까지 있어가지고 아무것도.
아, 셰피님.
나 튀고 싶다.
오, 씨발, 깜짝이야.
뭐야,
새끼 잡아.
아, 씨발, 집 막았어.
퍼지 아니었어? 잡아?
레이즈, 빡!
뭔 레이즈야?
안,
레이즈 따위 쓰지 않겠어.
<laughs> 이제 레이즈를 아예 안 쓰시네, 이분.
레이저 안 쓰실 거면 스탯 찍으시는 게?
이렇게 오셨다.
잠깐만요.
내 레이즈 안 쓰실 거면 스탯 찍으시는 게
뒤에요. 뒤에 나 메칸즘 있어.
어머.
기다려, 기다려. 갑니다.
꽝.
오.
나 뭐하냐?
야, 임마. 야, 임마.
이럴 줄 알았다.
메칸즘이 쿨이. 메칸즘.
그게 됐네.
대쉬.
돈이 없습니다.
메칸즘 못 써줘서 미안하다.
못 잡을 것 같은데.
아.
젠장.
아, 설락 탈단이에요.
오, 와우.
어?
잘 가요.
귀신같이 맞네.
나 포탈 타고 가야지.
내가 그 안에서 피다는 거 아니야?
아, 이 새끼 왜 여기 나
안다네.
위치 설명주시고.
맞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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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 맞았다.
재밌다.
병신 같은데 멋있어.
<laughs>
미드 그냥 밀자, 미드.
나중에 먹어. 게임하고
아, 근데 미드 밀 수 있을까?
우리 쎄. 어?
가서 먹어.
장난 안 하면 쌤. <laughs>
아, 근데 상대가 치는 게 너무 좋아서 불킹 없으면 힘들 것 같은데?
이거 깨.
걸려 꺼져 꺼져.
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.
씨발. 오. 야, 퍼지 존나 날카로워.
여기 퍼지가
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 대거 나왔네 라이온 씨발.
이 정도야 뭐. 야, 이제 총 날라온다. 와.
아, 빨리.
애들 다 나왔다. 다 나왔어.
뺄까, 뺄까, 뺄까?
사라지리라.
나 용감한데?
아, 맞다.
빰빰빰.
댓글.
저.
타워 깹시다 우리.
나 너무 용감한데?
나 맥풀.
타워 깹시다.
나 맥풀.
우리 스브를 버리고 타워를
지치!
빼자.
지치!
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이 새끼들아!
성화!
아, 형 간다.
더 잽니다.
아. 진짜 나
그리에 나왔네.
우리 타워 밀고, 어? 어?
이거 님 추적이라 죽어요.
어.
이렇게 될 줄 알았어.
이렇게 될 조짐을 느꼈다고. 뭐야 저거.
오, 날카로운 거.
뭐.
나 땡겨갈 뻔했네, 씨발. Bottom 깨, bottom.
얘네 그거 없어, 얘네 그거 없다고.
맞았다.
오, 근데 못 들어가겠어.
내
안 들어가면 됨.
아, 씨발.
소닉 웨이브 다
아,
안 돼.
중망.
타워 깨, 타워. 페롭게, 페롭게.
맞았다.
오, 뭐야.
셀피 보소.
아! 아, 씨발, 이거 깨, 그냥. 이거 깨, 이거 깨. 그렇지. 이거 나머지를 깨, 나머지를 깨.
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.
돈 쓰고 뒤짐.
너무 좋아. 어.
돈 쓰고 뒤짐.
배셔 있어야겠는데요?
에이씨.
뭐 발표가 있어야 해.
오, 숨었어.
오.
세상에.
슬라커 이거 간다고. 다 빼셔?
아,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페일.
아, 아, 큐, 큐, 큐.
아,
안 보여.
한 대만, 한 대만!
네.
이때만 때리게.
야, 우리 게이득이야. 배럭 밀었어.
아, 씨발.
병신내전이야. 죽었어.
어, 공격당하고 있어.
저 강간당한답니다.
아, 오예, 불킹 나왔다, 이제.
어.
강간. 3론 먹혔다. 아씨. 가면 질 것 같은데?
어, 바원.
나 트랙.
타워만 깨고 빠지자.
네? 링켄이지.
저거 링켄이라 나.
오, 존나 세.
야, 맞음 화살.
존나 세.
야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뭐야?
어, 야, 빨대 왜 이렇게 빨리빨리요? 아.
센트리를 깨자.
저거.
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되었습니다.
더스트!
와, 아,
되었다.
개새끼야.
게임 끝내자.
공부했네.
아, 존나.
끝낼까? 끝낼 것 같은데?
힘들다.
쟤네 캐리 둘 없음.
어, 바원 살아났다.
어?
Buyback. 나 더스트 써서 없는데.
나도 없다.
밉시다. 타워 점사.
오, 씨발. 나 맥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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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풀.
아, 많이 했다, 많이 했다.
퍼지 공부했네.
야, 타워 한짝 깨. 깨던 거.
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제 도망갈 시간.
아, 나 퍼지픽 알차게 써먹네.
트랩 걸린 사람 알아서 째시고요.
자,
스트랩 걸렸네.
어, 나 안 걸렸다. 살았다.
버릴 사람은 버려. 빼.
망가, 망가, 도망가.
아, 멋있어. 팀플 좋아. 전우애 좋아.
야,
짠.
탑에 있는 퍼지?
난 퍼지를 찍었지.
아니, 퍼지 템 왜 이렇게 좋아?
근데 탈단이 없어. 될라나?
왠지 도망갈 것 같은데.
좆된 듯. 되는 게 아니라 좆된 듯.
안 돼.
됐다.
애쉬가 둘!
쌍대쉬!
<laughs> 쟤네.
어떻게
쟤네 커리어 들어온다.
밀어, 나 갈게.
아, 갔네.
나 불킹 떴어.
여기 있다.
와드 박았다.
뭐야, 이
재밌어?
재밌네, 병신.
내가 간다, 내가 간다.
씨발, 소닉 웨이브요?
나 잼 떨군다!
죄송.
됐다, 이거. 나익스 어딨어? 기다려봐, 나 불킹 있다.
되나?
슬로우 걸렸다.
아, 멀리 있어서.
야?
아, 미스가 왜 뜨지? 왜, 가!
아니, 씨발.
또
오, 빡쳐.
얘 슬랍 있던데. 어디 갔지?
나 불킹 10초짜리 그냥 날렸네.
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응?
미드 SN 날아감.
크랩이 제일 센 4차 없어짐.
건담 타고 합류할걸.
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.
야, 뒤에.
아, 몰랑 재워.
아, 몰랐네.
딱 매각인데?
슬로우 걸렸다는. 야, 가지.
파악해, 파악해, 파악해.
가지.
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사라지.
버려.
빨대 봐라.
어머. 잠깐만.
내가 건담이다.
망했어, 망했어.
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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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나 잼 떠먹는다, 잼 떠먹는다.
어머.
왜 안 떨어지냐?
우리는 끝났어. 졌어.
아,
어?
야, 본진 반피도 안 남았어.
해냈다!
뭘?
<laughs> 그리고,
가면.
그는 죽었다고.
아, 그리고 난 죽었다.
재밌어.
잼 터져요.
재밌다고.
잼 주려고 떨거든.
나 적당해 보고 있다.
뭐야, 이거. 이거 뭐야.
존망감.
본진 피 없어.
어? 40, 47.
어, 어.
미라나님, 미라나님.
예?
롤.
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은데.
저 궁이 없어서 안 됩니다.
그냥 건담 몰고 와서 한 대만 툭 쳐도 박살날 것 같은데.
<laughs> 어쩔 건담 물고 가면 되네.
간다, 간다. 건담 마무리 간다. 건담 마무리.
드디어 건담을 쓸 때가 왔다. 하지만 퍼지가 궁을 쓰고 묶여서 죽게 되겠지.
미라나의 모험 지금 찍고 있어.
특공대다, 특공대.
아니네, 포티파이 없네. 여기 썼네. 맞다, 여기 썼네.
썼어, 썼어.
미라나님.
미라나는 다음에.
미라나 죽었다.
<laughs> 아, 이게 뭐야. 구경도 못하고 죽었어.
씨발.
트롤이신가.
어? 하지만 미라나의 떡밥으로?
야, 미라나 똑바로 보소.
5, 5, 5, 5, 30? 아!
야, 건담이 리젠이 안 되는데?
아, 300이래.
게임 재밌다.
제게 좋은 플랜.
재밌다, 재밌어.
인비? 내가 이 게임을 끝내러 간다?
그냥 쉐블 쓰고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니들이 시선을 끌면 내가 건담으로 깰게.
<laughs> 멘탈을 뽀개기 위한.
야, 나 탈단 끼고 공신짓 해볼게 한번. 눈물의 똥꼬쇼 한번 해볼게.
건담?
스치듯이. <laughs> 스치듯이.
<laughs>
지나갈게요.
들어간다, 들어간다.
지나갈게요.
야, 근데 왜 작은 거 탔어?
없어.
없어. 휴!
아!
대형이 없구만.
아, 아!
아!
야!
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다이어가 승리했습니다.
포토존 입성?
웃기다, 웃겨.
아, 건담 꿀잼. 나익스는 역시 뽑으면 안 돼.
야, 나 4K다, 이제.
4.7K.
이야.